당신이 금덩이에 두고, 당신이 금덩이를 두고 갔기에 이렇게 쫓아왔소. 젊은이는 감사의 인사를 하고 다시 길을 떠났다. 조금 가다가 강가에 다다르니 장마로 수위가 잔뜩 불어난 강물에 한 아이가 빠져 허우적거리고 있었다. 그런데 아이를 구하려는 사람은 아무도 없었다. 헤엄을 칠 줄 모르는 젊은이는 품속의 금덩이를 꺼내 높이 쳐들고 외쳤다. 저 아이를 구한 사람에겐 답례로 이 금덩이를 드리겠소. 그러자 한 사람이 옷을 벗어붙이며 나서더니 단물에 첨벙 뛰어들어 마침내 아이를 구하였다. 젊은이는 약속대로 금덩이를 그 사람에게 주었다. 이때 아이의 아버지가 달려왔다. 바로 여관 주인이었다. 정말 고맙소. 저희 아들을 구하려고 귀한 금덩이를 남에게 주니. 여관 주인이 눈물을 글썽거리며 고맙다고 하자 젊은이가 말하였다. 아무리 금덩이가 귀한들 사람 목숨에 비하겠습니까? 여관에 비, 금덩이를 떨어뜨리고 나왔을 때부터 제, 그것은 제 물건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으로 아이를 구했으니 저는 오히려 좋은 일을 한 셈이지요. 그리고 당신도 좋은 마음씨에 대한 보상을 받은 셈이지 좋지, 셈이니 좋지 않습니까?